강렬한 여름 태양보다 주님을 향한 뜨거운 열정 넘치는 주향가족이 있어 정말 행복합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열정 가득한 믿음에 도전받고 열정 가득한 믿음을 응원하며 팔월 둘째 주 주향 영상광고 송수경 집사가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비대면 예배입니다. 수요, 금요 예배도 비대면으로 예배가 진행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경건 생활을 위하여 주향 큐티, 에스오에스 오 분 말씀 선포, 성경 통독, 가정 예배에 더욱 힘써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모든 주향의 소그룹 모임은 온라인으로 진행됩니다. 코로나 사 단계를 이기기 위한 슬기로운 사 단계 온라인 예배 캠페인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번에는 선교 회장님들의 오 분 말씀 선포 영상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 말씀. 아멘.
우리가 너의 승리로 말미암아 개가를 부르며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깃발을 세우리니
여호와께서 네 모든 기도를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시편 이십 편 오 절 말씀. 아멘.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요한복음 십 장 이십팔 절 말씀. 아멘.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요한복음 십 장 이십구 절 말씀. 아멘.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칠 절 말씀. 아멘.
비대면 예배가 계속되다 보니 자주 보던 우리 주향 가족이 어디서 어떻게 지내는지 궁금하시죠? 성도님 보고 싶어요.
안녕하세요. 장현석 권사입니다. 저는 이번에 계룡시에 사업장을 오픈해서 운영 중에 있습니다. 어, 처음이라 미숙한 점이 많지만은 열심히 땀 흘려 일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이 사업장 잘 일구어 나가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황인호 집사입니다. 코로나 십구로 인해 요즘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더욱 참고 인내해서 삶 가운데 승리하는 우리 주향교회 모든 식구들이 다 되길 소망합니다. 사랑합니다.
칠월 십팔일 날 등록한 따끈따끈한 새가족 송경호 집사예요. 코로나 때문에 교회 못 가는 거 빼고는 잘 지내고 있습니다. 아, 주향교회 본당에서 예배드리고 싶어요.
이번 주 꽃꽂이는 김승원 학생이 생일을 맞아 하나님께 감사하며 드렸습니다. 지난주 현장 예배와 온라인의 모습 함께 보시겠습니다.
그 어떤 것도 막지 못하네 주님의 사랑 작은 나를 감싸네 오 주의 영광 안에 살겠네. 나 이제 주만 주만 위해 살겠네. 그 어떤 것도 막지 못하네 주님의 사랑 작은 나를 감싸네 오 주의 영광 안에 살겠네.
그리하여 하나님을 바라보기 이전에는 그저 우연이라고 말하던 것들을 시선을 하나님께로 돌림으로써 하나님의 일하심이라고 고백하는 인생이 되었습니다.
나 이제 주만 주만 위해 살겠네. 그 어떤 것도 막지 못하네 주님의 사랑 작은 나를 감싸네 오 주의 영광 안에 살겠네. 나 이제 주만 주만 위해 살겠네. 그 어떤 것도 막지 못하네 주님의 사랑 작은 나를 감싸네 오 주의 영광 안에 살겠네. 나 이제 주만 주만 위해 살겠네. 그 어떤 것도 막지 못하네 주님의 사랑 작은 나를 감싸네 오 주의 영광 안에 살겠네.
인생의 고통이 오고 신앙의 겨울이 온다 할지라도 변함없는 믿음으로 흔들리지 않는 본을 보이는 이곳은 여러분의 주향입니다.
할렐루야! 우리를 자유케 하신 주님의 사랑을 찬양합시다.